여름엔 40도, 45도까지 올라가는 그런 뙤약볕 밑에서 양들을 돌봐야 하고요. 그런데 또 광야니까요, 밤에는요 엄청나게 춥습니다. 그런데 1년에 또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밖에서 양들을 치기 위해서는요, 이 목자들은 계속 양들을 따라다녀야 돼요. 풀이 뭐 이렇게 많이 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요, 이 풀이 나는 곳마다 따라다니기에 많은 거리를 이동해야 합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목자가 된다는 건요, 엄청나게 삶이 힘든 그런 환경 가운데 처하는 것이죠. 그뿐 아니라 이렇게 밖에서 생활하다 보니까요, 유대인의 율법에 정해진 이 정결한 그런 율법 계율대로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적으로도 아주 부정한 자들로 여겨졌어요. 그런데 또 이게 1년 내내 고용이 보장된 것도 아닌 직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풀이요, 또 겨울철이 되면 다 사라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목자들이요, 이 풀을 양들에게 먹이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했냐면, 밀밭이 있던 곳에 밀을 베고 나면 그 밀 밑둥이 남아 있었는데요, 그 밭에 가서 그 밀의 밑둥만을 그 양들이 뜯어먹도록 하기 위해 이 밭을 가지고 있는 주인에게 사정을 해서 이 밭 주변에 있는 뽕나무 밭에 올라가 그 뽕나무를 솎아주고 재배하는 일을 1년 중에 6개월은 맡아서 대신하면서 양들을 그때 먹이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도요, 아모스라고 하는 선지자가 자신의 직업을 소개하면서 나는 목자이면서 뽕나무를 키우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한 게요, 지금 뭐 두 가지 직업을 가진 이렇게 부유한 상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양만 쳐서는 먹고 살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뽕나무 위에 올라가 그 비천한 일까지 해야지만 겨우 먹고 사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가장 낮고 부정한 이런 사람들에게, 그런데 왜 이렇게 천사들이 와서 이렇게 귀하고 놀라운 소식을 그들에게 가장 먼저 전한 것일까요? 바로 이와 같은 낮아진 자들은요, 마음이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와 구원이 아니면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겸손한 태도를 갖고 있는 대표적인 사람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 놀라운 복음의 말씀이라도 마음이 교만하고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그 복음이 별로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이 귀한 복음의 말씀을 바로 이들에게 와서 맨 처음에 전하신 것입니다. 8절과 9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이런 천한 자들에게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친 것이죠. 바로 이 땅에서도요, 이렇게 예수님이 오신 이 사실이요, 그에게 귀하고 복되고 놀라운 소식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의존하고 내가 가진 것을 의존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이 예수님이 오신 것이 그에게 그렇게 귀하고 놀라운 소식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내게 하나님 외에는 다른 소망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는요, 이 예수님이 오시는 이 소식이 놀랍고 귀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알베르트 슈바이처라고 하는 그런 분이 계십니다. 참 한 사람이 이 정도로 탁월하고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참 이 슈바이처 인생을 보면 참 놀라게 됩니다. 원래는 철학과 신학을 이제 대학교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20대에 이제 먼저 신학 박사학위를 땄고요. 그리고 1년을 더 공부해서 철학 박사학위마저 같이 또 땄습니다. 그래서 20대에 박사가 두 개를 땄어요. 그런데 이렇게 두 개나 박사학위를 따고 났는데 자기 인생 가운데 또 앞으로 자기가 이렇게 봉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30살부터 다시 의학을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30대에 또 의학 박사학위를 또 땁니다. 그런데 그뿐 아니라 또 10대부터 이 오르간을 치는 거를 아주 좋아했어요. 아버지가 루터교 목사님이었거든요. 그런데 워낙 또 그 실력이 탁월해갖고요, 이 오르간으로 이 전 유럽에서 아주 명성을 떨친 그런 사람이었고요. 단순히 오르간을 치는 것만이 아니라 이 오르간을 수리하고 만드는 데도 일가견이 있어서 아주 유명한 이름을 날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의학 박사를 따고요, 지금 얘기하면 그 이제 아프리카의 적도 부분에 있는 이제 지역에 가서 이제 봉사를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훌륭한 분이, 이렇게 탁월한 또 지식을 가지고 철학 박사며 신학 박사인 분이 성경을 해석할 때는요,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믿지를 못했어요. 그분이 쓴 아주 유명한 신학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학책들은요, 이 시대의 자유주의 영향력을 공고하게 하고 확산하는 아주 중요한 책들이 되어버렸어요. 슈바이처 박사는 이 신학책을 쓰면서 거기에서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 나라가 곧 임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하나님 나라가 곧 자기가 생각한 대로 임하지 않자 예수님 스스로 죽음의 자리로 선택해 가서 죽은 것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했고요. 그는 실패한 그런 위대한 위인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의 삶을 보면요, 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어요. 심지어는 보통 그렇게 탁월하고 똑똑한 사람들이 가지는 그런 교만한 태도를 갖지 않고 아프리카까지 가서 이렇게 남을 봉사하는 삶을 살았는데, 그런 똑똑한 그런 교만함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 예수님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며 자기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천사들이 와서 10절에서 이 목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기 나와 있는 이 좋은 소식, 흔히 성경에서 복음이라고 번역되고 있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복음이 무엇이라고 얘기하죠? 큰 기쁨의 복음이라고 얘기해요. 이처럼 목자와 같이 낮아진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는요, 자신의 죄 문제로 고민하던 사람들에게는요, 자기 힘으로 자기 인생의 모든 관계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들에게는요, 바로 이 예수님이 오셨다고 하는 이 복음이 이렇게 큰 기쁨의 소식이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요, 사실 이 성탄절이요, 자기 쾌락과 욕망을 위한 그런 시간이 되어버릴 뿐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이렇게 세상에 오셨을 때 천사들은요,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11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냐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성경에서요, 이렇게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 한 절에 세 가지 종류나 그의 모든 자격과 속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은 이 한 절이 유일합니다. 이 본문에는 그래서 바로 예수님이 세상에 어떠한 분으로 오셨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천사들이 얘기한 구주가 나셨다라고 할 때 이 구주는요, 바로 예수님이 세상에 구원자로 임하셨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무엇에서 우리를 구원하러 세상에 오셨나요? 바로 마태복음 1장 21절에 예수님이 어떤 것에서 우리를 구원하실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바로 예수님은요, 우리를 우리 죄에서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이죠? 우리 관계를 파괴해서요, 우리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고 우리를 고통하게 만드는 모든 근원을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해결하시고자 하는 것은요, 바로 우리 인생을 고통하게 만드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잘못 믿고 있고 예수님을 오해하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오셔서 단순히 가난한 자를 부자되게 만들거나 아픈 사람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라고 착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런 병든 상황에 있더라도, 경제적으로 약한 가운데 있더라도요, 그 가운데 죄의 문제가 해결된 사람 가운데 주시는 그 놀라운 구원과 놀라운 축복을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이 이렇게 눈에 보이는 그런 환경을 변화시키기 위해 단순히 오신 하나님이시라면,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계속해서 불행하고 계속해서 정말 비참한 삶을 살고 있었다고 얘기해야 돼요. 여러분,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이렇게 예수님을 위해 열심히 살았는데 그의 말년이 어떠한 말년을 살게 되었냐면, 감옥에 갇혀서 오랫동안 고통하다가요, 나중에 목이 잘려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바울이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뭐라고 이 편지를 받는 자들에게 편지를 했냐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러분, 기쁨의 그 근원은요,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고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었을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바울처럼 경제적으로 늘 정말 자기가 자비량을 해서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환경이 있었고, 자기 안에 육체적인 질병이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았지만 감옥에 갇혀 고통하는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기쁨과 행복과 만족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향해서도요, 기뻐해라, 기뻐해라, 다시 말하니까 정말로 기뻐해라 라고 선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기쁨이 없으신 분이 계신가요? 여러분 가운데 행복하지 않은 분이 계신가요? 여러분, 세상에서는요, 여러분이 지금 크리스마스인데 애인이 없으니까 네가 불행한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애인이 있으면 정말 행복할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지금 결혼하지 못해서 아, 나도 이 크리스마스까지는 결혼을 해야 되는데 라고 여태까지 생각했다가 크리스마스에서 정말 홀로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내 불행하고 슬픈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럼 여기 결혼하신 분들 이제는 다시는 그런 문제로 고민 안 할 분들은 어젯밤을 너무 행복하게 정말 만족하며 지내셨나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는 물질적으로 상황적으로 변하는 것은요, 잠깐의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궁극적 만족과 기쁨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오셔서 깨어진 이 관계를 회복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도 온전한 관계를 맺는 자가 되고요, 다른 사람과도 사랑하는 관계를 맺는 자가 되었을 때 우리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요, 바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오신 거예요. 여러분, 매년 크리스마스가 되지만 여러분 가운데 이 크리스마스를 단순히 세상에 오신 아기 예수님, 아이 그냥 매년 반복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아무 기쁨이 없으시다면, 아직 여러분 죄가 얼마나 무섭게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우리 행복을 파괴하고 우리 기쁨을 빼앗아가고 있는지를 지금 경험하고 있지 못하셔서 그래요. 때로는 그래서요, 하나님이요, 우리 삶에서 우리가 이 죄로 말미암아 관계가 파괴되고 또 우리 삶에서 행복이 다 사라지는 것 같은 그런 환경으로 우리 인생이 처해지도록 만드셔서 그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삶에 있는 이 모든 불행과 고통과 슬픔으로부터 내가 구원받고 싶다라고 하는 간절함을 깨닫게 하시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에 있던 그 불행과 고통으로부터 말미암아 자유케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하셔서 이렇게 아기 예수로 오신 이 예수님이 나의 삶에 너무나 중요하고 귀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만드시는 그런 경험을 하게 만드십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예수 믿었다고요, 당장의 기쁨과 행복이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었는데도요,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났는데도요, 어떤 때는 우리 마음에요, 우울함이 생기기도 하고요, 우리 마음에는요, 죄 때문에 관계가 깨어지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그 과정을 통해 아, 이 예수님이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때 이렇게 이 죄가 만들어낸 고통으로부터 내가 해결받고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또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함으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삶에서 고백하는 삶이 되도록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세상에 어떤 분으로 오셨나요? 예수님은 세상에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표현을 예수님을 표현한 표현으로 많이 씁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단어가요, 구약 성경에서는 원래 메시아라고 번역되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하는 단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하는 메시아라고 하는 단어가 또 헬라어로 읽으면 그냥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부르는 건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기름 부음을 받은 예수라는 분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구약 성경에서는요, 많은 예를 통해 어떤 특별한 경우에 사람에게 이렇게 기름을 붓는 경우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나라의 왕을 세울 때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런 병에다가요, 올리브유를 가득 채운 다음에요, 이 머리에다 그 기름을 쭉 흘려서 다 흘러내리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왕뿐 아니라 제사장을 선발할 때도 기름을 부었고요. 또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름을 받은 자들도요, 기름을 부어 그들을 선지자로 임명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이렇게 오셨을 때 그분이 왕이시며 그분이 선지자시며 그분이 제사장이심을 보여주기 위해 바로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냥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신 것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셔서 우리 인생을 이제부터 주관하시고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고 우리 인생을 공급하시고 우리 인생을 축복하여 그 왕의 나라에 동참된 삶이 무엇인가를 세상에 보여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확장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왕의 통치를 어떤 사람이 환영할까요? 바로 폭압과 모든 악한 것에 지배를 받던 삶을 살던 사람들은 바로 이 예수님이 이렇게 왕으로 오셔서 자기 삶을 자유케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찬양하고 경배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을 성경은 마귀의 노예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자기 자녀처럼 삼고 노예처럼 삼는 그런 사람들은요, 이 땅에서 고통하고 눈물을 흘리는 삶을 살게 돼요. 마귀가 눈에 보이게 세상에 나타나나요? 아닙니다. 마귀는요, 세상이라고 하는 이 세상을 통해 사람들을 유혹하고 지배하고 또 중독되게 만들어서 거기에서 자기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죠. 사람들은 이렇게 세상에서 이렇게 살아라, 이것이 좋은 길이야, 이게 행복한 길이야 라고 이야기하면요, 그 마귀의 속임수인 것도 알지 못한 채로 노예된 채로 그 삶을 따라가기 위해 몸부림치는 삶을 삽니다. 근데 결과가 무엇이죠? 결국 자기 인생이 파괴되고요, 다른 사람도 파괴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백성들은요, 이런 세상 가운데 노예되었던 것에서 하나님이 오셔서 이제 더 이상 그것에 노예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선하신 왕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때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에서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선지자가 되신다는 건요, 이제 우리 인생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요? 이제까지 내가 죄라고 깨닫지 못하던 그것들을, 그 말씀을 들어 이제 생명을 얻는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거기서 변화되는 말씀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시는 그 순간이 언젠가요? 하나님이 오셔서 아이고 내 이쁜 새끼 하고 여러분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면 아, 그제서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알게 되나요? 아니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이제 그 말씀을 들을 때 이제 하늘에 대한 소망을 내 안에서 갖게 되는 것을 보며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무엇으로 오셨나요? 이렇게 우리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 제사장으로 오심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우리가 죄로 말미암는 죄책감과 죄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아니하고 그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자가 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런 일을 감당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향해 하나님이 기름 부음을 부으셨음을 사도행전 10장 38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렇게 성령으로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셨어요. 하나님의 백성들, 마귀에게 노예되었던 자들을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가운데 이제 그 자유가 무엇인지 은혜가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요, 우리에게 오셨을 때 그가 맨 처음 사역을 시작하시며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에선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이 성탄이 기쁨과 즐거움의 시간이 될까요? 여기 나와 있는 대로요, 바로 이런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의 삶을 살고 있었던 자신의 상황을 고백하며 그런 낮아진 마음을 가진 자들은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런 영적으로 가난하여 세상에 눈에 보는 것만으로 살려고 하는 그런 인생으로부터 이젠 하늘의 그 부요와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자들로 바꾸어 주시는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게 되고요. 세상에서 마귀의 지배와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세상에서 스스로 자기 모습을 벗어나고 새롭게 만들고 싶지만 그 모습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자들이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케 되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하게 되는 것이고요. 하늘의 것을 알지 못하던 자들이 이제 그 눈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되고 하늘 나라의 소망을 품게 되는 그런 눈 열린 자의 삶을 살게 될 때, 또한 세상에서 이렇게 마귀의 영향력, 두려움의 영향력, 이 세상이 두렵게 하는 그 모든 것에 눌려있던 자들이 자유케 되는 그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 자들은요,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요, 우리에게 그런 기쁨의 복음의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세상에 어떤 분으로 오셨나요? 예수님은 주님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던 시대에는 노예 제도가 있었던 시기입니다. 로마와 같은 나라는요, 그 나라의 10% 정도만 자유인이었고요, 90%의 사람들이 노예였습니다. 수없이 많은 노예들이요, 소수의 사람들을 위해 살고 있었던 것이죠. 노예는요, 아주 비참한 그런 신분이었어요. 결혼하지 못하는 경우가 흔했고요. 자기 혹시 주인의 호의를 받아 결혼을 하더라도요, 그 자녀는 주인에게 소속된 또 다른 노예였습니다. 여러분, 제대로 먹지 못했고요, 제대로 자지 못했고요, 자기 소유물을 가질 수 없었고요, 주인에게 학대를 당하다 죽임을 당하는 경우도 흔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 무리가 나타나더니 자기를 스스로 노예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바로 로마서 1장 1절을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우리는 이 종이라고 번역하는 이 둘로스라고 하는 원래의 단어는 바로 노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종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신분 보장이 되는 그런 종이죠. 여러분, 여기서 이 둘로스라고 하는 단어는요, 단순한 종이 아니라 노예라고 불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가장 비참하고 가장 천한 그런 신분으로 왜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걸까요? 여러분, 이렇게 바울이 보낸 편지마다 맨 처음은 항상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 바울은.
여러분, 바로 예수님이 우리 주인 되심을 사람들에게 자기 중심 가운데 잊어버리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 사람들에게 보내는 편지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자기를 이렇게 노예라고 고백하는 것일까요? 이전에는요, 마귀의 노예였던 자였거든요. 죄의 삭수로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가진 자였는데 예수님이요, 자기 생명을 바쳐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 그 핏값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사심받은 자가 된 그 감격과 기쁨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라고 부르는 그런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그냥 오신 것이 아니에요. 바로 이렇게 구원자로 우리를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요. 또한 이렇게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 왕이 되시며 선지자가 되시며 제사장이 되시고요. 또한 우리 주님으로 오셔서 마귀와 세상에 노예된 자들을 구원하여 하나님 백성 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나요? 바로 12절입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여러분, 아기가 이렇게 누여있는 게 그게 어떻게 표적이라는 게 뭐죠? 어떤 것을 보여주는 놀라운 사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천사들이 무엇을 선포하고 있습니까? 이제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분이 태어났다라는 사실을 이 목자들에게 지금 알려준 거예요. 구원자가 나타나셨다. 이 인간이 인류 역사 내에 고통하던 그것으로부터 구원할 자가 나타나셨는데 그가 어디에 계시다고요? 구유에 계시대요. 짐승들이 여물을 먹던 여물통에 그가 누워 계신데 강보 그냥 천에 싸여 거기에 있는 것이 그게 바로 놀라운 사인이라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위대하고 놀라운 분이 세상에 태어나셨으면 어디에 태어나셨어야죠? 왕궁에 태어나셨어야죠. 아니, 그런 분이 세상에 태어나셨으면 뭐로 싸 있어야죠? 비단 보자기로 싸 있어야죠. 그런데 아무것도 아닌 그런 천에 싸여 말 구유에 그분이 놓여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동방 박사들이 찾아왔을 때 사실 맨 처음에 어디로 갑니까? 마태복음 2장 1절과 2절에 보면요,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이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이 동방 박사들은 점성술가였습니다. 하늘에 있는 별을 보면서 미래를 예측하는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그제까지 한 번도 발견되지 않은 놀라운 별이 하늘에 뜨면서 그들이 걸음을 인도합니다. 그것에 대한 예언이 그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 저 별이 나타나면 이 인류 역사의 가장 위대한 왕이 태어난다 그래서 멀리서부터 수천 킬로를 타고 이제까지 온 거예요. 그런데 그 왕이니까 당연히 그들은 어디에 태어날 것이라고 생각했냐면 왕궁에 그분이 태어났으리라고 생각하고 헤롯 궁전으로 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디에 계셨어요? 구유에 외양간에 태어나신 것이죠.
여러분, 지금도 예수님을 이렇게 화려한 그런 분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정말 깊이 알게 되면 실망하게 됩니다. 예수님은요, 그분 자체도 모든 화려하고 멋진 것을 내려놓으시고요, 이 땅에 낮아진 모습으로 오셨지만 우리 인생도 그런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낮아진 마음으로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만드시고, 하나님 나라가 눈에 보이는 힘과 능력에 있지 아니하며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그 보이지 않는 능력에 있음을 드러내는 자가 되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매년마다 되풀이되는 성탄절이지만 바로 예수님이 이런 예수님으로 오셔서 눈에 보일 때 화려하지 않고 눈에 보일 때 아무것도 아닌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자들의 인생에서 바로 그분이 죄에서 자유케 하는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결국 우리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또한 이 세상에서 작은 예수가 되어 하나님이 보이신 그 놀라운 사랑을 이 땅에서도 전하는 자가 되게 만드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요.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고 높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